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저의 인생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자 제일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친절한 어플도 나와 있습니다. 뭐 먹을까? 어플을 깔아서 보니까 모든 메뉴 월드컵도 있더라고요. 오늘 점심에는 메뉴로 무엇을 드실 생각인가요? 음식 메뉴를 고르는 것은 선과 악의 대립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선택의 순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죠. 예와 아니오를 분명히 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그때 회색지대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루의 절반은 어두움입니다. 어둠이 왜 어둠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비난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빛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오늘 RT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 묻고 있어요. 그때 우리가 선택을 위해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잘난 것보다 담대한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성경 볼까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여기서 담대하게는 기탄 없이 용기, 확신으로 번역하고 있어요. 토저는 담대함을 대담함, 확신으로 말하고 송태근 목사님은 담대하기를 공개적으로, 소극적으로 눈치 보는 태도가 아닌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라고 말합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서 있는 자리는 공회라고 하는 곳이에요. 공회 안에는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반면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에 설 만한 출신이 아니었어요. 유대인들의 정규적인 코스도 밟지 못한 자들이었죠. 그렇다면 공회에서 떨 사람은 누구일까요?
공회에서 떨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라 공회 의원들입니다. 문제는 공회 의원들 앞에선 우리가 떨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예요. 사울이 실패한 것도 빌라도가 실패한 것도 이 두려움 때문이에요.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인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쌓은 스펙이나 세상이 인정할 만한 공적인 자격증을 소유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신앙적인 담대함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잘 나가는 것보다 옳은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성경 보실까요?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세상은 우리에게 입을 다물게 합니다. 침묵하게 하죠. 17절과 18절을 보면 예수님을 제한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후에는 도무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더 볼까요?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렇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치유 사역이 사람들에게 퍼져서 자신들의 입지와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종교 지도자들은 불공정한 판결을 서슴지 않았어요. 비논리적, 비윤리적인 말도 서슴지 않았죠. 위협과 협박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사람을 건네면 올가미, 덫에 걸릴 수 있어요. 내가 놓지 못하는 그것이 어느 순간 덫이 되어 그것으로 인해 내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잘 나가는 것보다 옳은 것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옳은 것은 보여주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보여주는 존재들이죠. 그들의 고백을 들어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옳은가라는 말은 보여주다, 전시하다, 증거를 제시하다, 말과 가르침으로 나타내다 라는 이 어원에서 출발하고 있어요. 하용조 목사님은 사실 오늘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필요한 많은 것들을 갖추고 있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건물을 가지고 있고 경제적인 발전으로 인해 교회 경제력도 비교적 튼튼해졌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다 갖추어서 기독교의 유형은 그럴듯하게 보인다. 그런데 정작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가 되라 에서는 자랑은 가치관의 산물이다. 세상의 것으로 자랑한다면 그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다. 크리스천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다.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의 긍휼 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 없다. 크리스천이라면 세상에서 무엇을 얻었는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밌는 것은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과 5장에서 세 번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한 여종의 말에도 쉽게 예수님을 부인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베드로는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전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도 신앙적인 담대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믿음에서 회색지대를 지워가십시오. 잘나고 잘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나의 입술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하루도 보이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적으로 잘나고 잘나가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두려움의 대상을 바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될 때 담대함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